안녕하십니까. 대한변호사협회 인증 부동산 건설 분야 전문 변호사 법무법인 기성의 대표 변호사 박보준입니다. 오늘은 고양시청역 동문디이스트 오피스텔의 태안퍼스트 주식회사를 상대로 유사수신 등 행위로 인한 약정금 청구소에서 승소한 이후 가압류를 본압류로 이전하는 채권압류 및 추심명령 결정을 받은 소식을 준비했습니다. 고수익 부동산 투자 상품 및 고금리 투자 약정으로 피해를 입으신 분께 본 결정 소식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본 사건은 부동산 사업자가 자금 조달 목적으로 분양계약을 가장한 대출 약정을 체결한 사례로 유사수신 행위 및 금전소비자 계약의 법적 성질에 주요 쟁점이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피고는 고양시청 동문 디이스트라는 오피스텔의 시행사로 이 사건 사업지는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 주교동 612번지 일대입니다. 의뢰인께서는 6천만 원 및 7천만 원을 각 지급하고 연 9%의 이자를 지급할 수가 있다는 콜라보 밸류업 환불보장 상품 광고를 보고 피고와 분양계약을 체결하셨는데 이자도 지급받지 못하고 원금 소실의 위험도 있다고 판단되시어 저희 법무법인 기성에 사건을 의뢰주셨습니다. 저희 법무법인 기성은 피고의 이러한 행위가 유사수신 행위에 해당하며 오피스텔 분양을 빌린 실질적인 금전소비자 계약이라고 판단하여 약정금 청구를 하였습니다. 의정부 지방법원 고양지원에서는 25년 10월 25일 원고 승소 판결을 받았고 곧바로 집행 절차에 들어가 25년 11월 24일 가압류를 본압류로 이전하는 채권압류 및 추심명령 결정을 하였습니다. 사건 접수 시 가압류 결정을 받은 7천만 원과 지연손해 등을 포함하여 약 8,100만 원가량을 추심 절차에 들어간 것입니다. 저희 법무법인 기성은 단순히 승소뿐만 아니라 피해자분의 실질적인 피해 회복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본 사건 역시 사건 접수 시부터 신속하게 가압류 결정을 받았고 승소 이후에 곧바로 집행 절차를 돌입하였습니다. 본 사건과 같이 부동산 투자 상품을 빙자한 유사수신 행위 및 금전소비자 계약 약정을 피해를 입으신 분께서는 저희 법무법인 기성에서 상담을 받아보신 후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승소부터 집행까지 축적된 노하우로 여러분의 소중한 재산을 지켜드리겠습니다. 이상 고양시청역 동문두 오피스텔 유사수신 승소 이후의 채권 압류 및 추심 결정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본 사건의 집행 완료 소식도 계속해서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법무법인 기성은 수년째 전국 각지의 부동산 건설 사건을 다루면서 누적된 다각적 경험을 토대로 각 상황에 맞는 대응 전략을 구비하고 있는데 실제 매우 높은 승소율로 답하고 있습니다. 상담을 원하시는 분께서는 법무법인 기성 홈페이지나 카카오톡 대표전화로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합리적인 금액으로 당연한 권리를 찾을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승소를 위한 선택, 법무법인 기성의 대표 변호사 박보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